신비아파트 고스트볼Z 어둠의퇴마사 사림귀 퀴즈풀이 시작!
어머니가 해주신 말씀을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아요.
사림귀는 강림이를 무슨 인간이라고 불렀나? 증오스러운. 강림이는 사림귀를 기억하지 못했다.
너 날 어떻게 알고 있지?
오.
예전에 이곳에 온 적이 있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강림이 엄마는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수련을 하고 있었단다.
수련을 하면서.
언제나처럼 말이야.
강림의 엄마는 강림에게 어린 시절 기억이 봉인된 이유를 알려주었다?
너의 어린 시절의 기억은 봉인되어 있어 지금은 알려줄 수가 없구나.
아니요.
이들은 해치라고 하는 영물이란다.
산사를 지키는 영물의 이름은
이곳을 지키는 수호신이기도 하지.
해치.
지금이다.
강림은 이기기 위해 망설임 없이 엄마를 공격하였나? 아니요.
어떤 상황이 닥쳐도 네 마음은 언제나 조용한 호수처럼 차분하게 유지해야 한다.
강림 엄마는 강림에게 마음을 무엇처럼 유지해야 한다고 했나요? 호수.
저
강림이 저녁에 사림귀를 따라간 이유는 문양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서. 강림이 궁금해하는 비밀이 있는 곳은 귀신의 계곡.
계곡이라 불리는 곳이다.
사림귀의 특징이 아닌 것은 삼 번 빨간 눈으로 귀신 조종. 해치들이 사림귀에게 사용한 공격이 아닌 것은 일 번 날카로운 뿔로 밀기. 강림의 엄마가 강림을 보호하기 위해 한 행동은 결계를 사용해 보호막 만들기. 사림귀가 밟으려 할 때 강림을 구한 이는
가루다!
가루다. 강림이 사림귀를 물리치기 위해 사용한 공격은 수신의 불.
혹시 아버지의 모습도 기억나니?
강림은 아버지의 모습을 정확히 기억한다?
모습은 잘 기억나지 않지만 강하고 엄한 분이셨다는 기억은 나요.
아니요. 어린 시절 강림이 귀신의 계곡에 갔던 이유는
아버지는 제가 강해질 수 있도록 훈련을 시키셨죠. 귀신의 계곡도 훈련을 위해 갔던 거고요.
훈련을 하기 위해.
우린 힘이 너무 약했어요.
어린 시절 강림을 구해준 사람은
결국 우리를 구해준 건 아버지셨죠.
강림의 아버지.
그리고 그들은 아버지를 귀도라는 이름으로 불렀죠.
귀신들이 강림의 아버지를 무엇으로 불렀나? 귀도. 강림이 떠오른 기억이 아닌 것은 사림귀를 물리쳤던 기억.
강한 적들이 쳐들어왔어요.
엄마에게도 문양이 있다? 오.
지유튜브 좋아요 양 아니 버튼 양 눌러주세요. 양.